준규랑 준규 아니에요?
어, 근데 같은 사람이 같은 방 써도 돼요, 막.
그러니까 쌍꺼풀에.
도영아 가자.
안녕, 나는 와이지구에서 전학 온 김도영이야.
안녕, 나는 김준규야.
일란성이야.
안녕하세요. 어, 미스터 준 and
킴입니다. 킴. 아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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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야, 도.
다이아.
다이아를 표현했어, 다이아를. 형, 준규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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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그냥 두면은 재미가 없잖아요. 중간에 열쇠예요.
열쇠. 열쇠예요. 예. 네. 그래서 작품명은 트레저 다이아.
이상입니다.
이상입니다. 안녕.
근데 취미생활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여러분, 저희 토해요.
저 연락해줘요, 형.
당근이지.
어, 왜 그, 왜 줄 타는 느낌이지?
잘했어, 잘했어.